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 설명해주는 형 빌형입니다. 사월 마지막 주 딸기 크레페까지 총 마흔네 개의 쿠키 중에 단연 영순위 쿠키가 바로 퓨어바닐라입니다.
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.
피브이이 스토리 모드나 피브이피 아레나 모드까지 최상급 쿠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문제는 이 쿠키의 확률입니다. 차원 뽑기 확률을 보면 영 점 삼공일 퍼센트죠. 이건 천 번 뽑아야 세 번 나올 확률입니다. 그런데 이 쿠키를 스페셜이나 고급에서 뽑으면요, 영 점 영오사 퍼센트, 만 번 뽑아야 다섯 번 나오는 확률입니다. 무과금으로 단번에 뽑으신 분들은 정말 축계입니다. 그럼 먼저 무과금으로 차원 뽑기 확정지급 이백오십 개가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사월 팔일 퓨어바닐라 쿠키가 나오면서 차원 뽑기라는 게 생겼고, 그때 진리의 빛 이백 개를 지급을 했어요. 그리고 사월 이십삼일 점검 보상으로 진리의 빛 오백 개를 추가 지급했고요. 그럼 칠 회네요. 여기에 진리의 빛 이벤트를 보시면 삼백 개짜리 지급이 서른네 개, 이백 개짜리 지급이 열여섯 개죠. 그래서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진리의 빛은 총 만 삼천사백 개입니다. 백삼십사 회죠. 고기젤리 매일 미션이 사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총 이십 일 동안 매일 삼백 개죠. 그럼 육십 회, 합산해보면 이백일 회입니다. 이백오십 회 확정 지급까지 사십구 회가 모자랍니다. 결국 무과금으로는 차원 뽑기 확정 지급이 불가능하네요. 자, 모자라는 진리의 빛 사천구백 개는 과금을 통해 얻어야겠어요. 가장 효율적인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상점에서 블랙레이즈 맛 쿠키 출시 기념 패키지를 구입하시면 사백 개죠. 이걸로 먼저 뽑기 하시고, 그래도 안 나오면 차원 뽑기 종합 성장 패키지를 구입합니다. 계정당 삼 회니까 한 번씩 해서 뽑기로 뽑으면 좋은 거고, 아니면 세 번 다 해서 사천오백 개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사천구백 개. 이러면 딱 이백오십 회 확정 지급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단 나머지 진리의 빛 이벤트와 고기젤리 매일 미션을 모두 성공하신다는 전제하에 말이죠. 자, 무과금으로 퓨어바닐라 쿠키가 확정 지급되면 당연히 과금한 사람들의 불만이 쌓이겠죠. 대체 불가 영 티어 쿠키 하나를 얻으려면 오만 오천 원을 드리거나 과금이 어려우시다면 허브로 버티다가 뽑기 운을 믿어야겠죠.
신규 쿠폰 소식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. 쿠키런킹덤 라이브 방송 기념 쿠폰인데요. 총 네 가지로 이천 크리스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